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주역, 변화와 지혜 통찰, 발췌문이랑 주역이란 무엇인가, PDF 이거 보면서요. 동양 철학의 깊은 지혜, 주역에 대해 좀 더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흔히 그냥 점치는 책으로만 알기 쉬운데 이 자료들 보니까 이게 변화의 원리를 탐구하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핵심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자료들 속에서 핵심 통찰을 딱 뽑아내서 여러분이 주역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주역의 세계가 워낙 방대하긴 한데 그래도 이 자료들을 따라가 보면 핵심 원리나 뭐 역사적 맥락, 현대적인 의미까지 좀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료 초반에 나오는 그 주역의 기원부터가 흥미롭던데요?
아, 복희씨 이야기 말씀이시죠?
네, 복희 씨가 팔괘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점술이 아니라 자연을 보고 만든 어떤 변화를 탐구하는 학문이다. 이 점을 딱 짚어주더라고요.
그렇죠. 그 팔괘가 자연의 기본 요소를 딱 상징화한 거죠. 그게 시작이고 그 후에 이제 주나라 문왕이 이걸 조합해서 64괘를 만들면서 훨씬 복잡하고 다양한 변화의 양상을 좀 더 깊이 볼 수 있게 된 거고요.
네네. 64괘요?
네. 근데 자료에서 특히 주목하는 건 역시 공자 같아요.
아, 공자.
네. 이게 그냥 뭐 미래 맞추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이 스스로 변하는 법을 배우는 책이다. 이렇게 해석하면서 주역을 어떤 도덕적인 성찰, 수양의 차원으로 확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와, 그 해석이 정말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군요.
그렇죠. 그 뒤로도 뭐 한나라 왕필, 송나라 주희 이런 분들을 거치면서 철학적으로 계속 깊어졌고요.
그렇군요. 그럼 이 복잡한 체계를 이해하려면 뭘 알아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핵심으로 괘, 효, 음양 이 세 가지를 꼽던데요.
네, 맞습니다. 딱 그 세 가지가 기둥이에요. 괘는 변화의 큰 그림, 뭐랄까 기본 단위 같은 거고요. 6개 효로 된 64괘가 있는 거죠.
64개?
네. 각 괘는 또 외부 세계를 뜻하는 상괘, 내부 세계인 하괘 이렇게 나뉘어요. 자료의 예시로 나온 태괘 있잖아요.
아, 네. 하늘 아래 땅 있는 거요.
네. 그게 딱 하늘과 땅이 조화롭게 만나는 모습이라 번영을 상징하죠. 그리고 효는 그 괘를 이루는 더 세부적인 변화 요소예요.
아하.
이 효가 바로 음양을 나타내는 거고요. 양효, 일선은 강하고 능동적인 힘, 음효, 이선은 부드럽고 수용적인 힘.
이 6개 음양 조합, 이걸 육효라고 하는데 이게 아래서부터 위로 쌓이면서 각 단계별 변화의 의미를 만들어요.
단계별로요.
네. 그리고 특정 효가 변하는 걸 변효라고 하는데 이걸 통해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가능성을 읽는 실마리가 되고요.
아, 변효.
결국 이 모든 괘와 효의 변화 바탕에는 음과 양이 서로 대립하면서도 보완하고 순환하는 그 음양 원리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 균형, 즉 음양 조화를 찾는 게 주역의 핵심 방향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음양이라는 기본 원리가 효를 통해서 괘라는 큰 그림으로 확장되는 그런 구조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주역은 그럼 점서인가요? 철학서인가요? 자료에서도 이 질문을 다루고 있었는데 실제로 옛날엔 길용 판단에 썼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 부분에서 자료들이 좀 균형 잡힌 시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효 변화로 길흉을 점치는 그런 실용적인 목적이 분명히 있었다. 이건 인정을 해요.
네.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주역은 근본적으로 음양순환이나 괘의 조합 같은 어떤 변화의 법칙, 이걸 통해서 세상의 이치를 설명하려는 철학적인 탐구라는 겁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공자도 이걸 통해 얻고 싶었던 게 미래 예측 그 자체가 아니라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지혜롭게 판단하고 올바른 길을 갈까, 이런 통찰이었거든요.
그렇군요. 길을 찾는 지혜.
네, 그래서 주역은 점서이면서 동시에 깊이 있는 철학사다. 이렇게 보는 게 자료의 관점인 것 같습니다.
아, 점술과 철학, 어느 한쪽으로만 보지 않는 거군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오래된 지혜가 현대에도 여전히 쓰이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자료 보니까 경영이나 심리 상담, 뭐 의사결정 이런 데서도 활용된다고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주역의 현대적 가치를 잘 보여주죠. 예를 들어 경영에서는 자료에 나온 것처럼 시장 변화의 패턴을 읽거나 조직 내 어떤 관계의 균형점을 찾을 때 주역 원리를 응용하기도 하고요.
경영에서요? 신기하네요.
네, 위기 상황에서 여러 가능성, 즉 괘의 변화를 고려해서 최적의 대응 전략을 찾기도 하고요. 또 심리 상담에서는 개인의 어떤 내면 상태나 관계의 역동성을 괘를 통해 상징적으로 이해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탐색하는 도구로 쓸 수 있다고 설명해요.
사람 마음을 읽는데도 도움이 되는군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운명론적인 예언이 아니라는 거예요. 변화의 원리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어떤 논리적인 틀을 제공한다는 거죠.
아, 논리적인 틀.
네. 그러니까 주어진 상황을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변화를 좀 더 주도적으로 만들어갈 힘을 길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여러분 자료 덕분에 주역이 단순히 점치는 걸 넘어서 정말 변화의 원리를 탐구하고 삶의 지혜를 주는 깊이 있는 철학 체계구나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네네.
특히 그 괘, 효, 음양의 원리로 세상을 이해하고 또 현대의 복잡한 문제 해결에도 통찰을 줄 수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로웠어요.
맞습니다. 주역은 결국 변화 속에서 균형을 찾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선택하도록 돕는 그런 사유의 도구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질문일까요?
만약에요, 주역이 보여주는 이 변화의 원리들, 예를 들어 음양의 순환이라든지 괘의 상호작용 같은 그런 패턴들을 여러분의 아주 사소한 일상적인 선택들에 한번 비춰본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삶에서는 과연 어떤 반복되는 흐름이나 또 다른 변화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까요?
와, 일상의 선택에 주역의 원리를 대입해본다.
네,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어쩌면 예상치 못한 통찰을 얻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